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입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성원 덕택에 오늘도 시사 삼백육십은 달립니다. 미국의 중국 쪼개기 내지는 중국 흔들기가 다층적 다면적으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미 의회가 초당적으로 민주당, 공화당 관계없이 초당적으로 북한, 어, 북한, 북한 입에 익었습니다. 홍콩 인권법을 통과시키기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가 아주 적극적입니다. 그렇다고 홍콩 인권법이라는 새로운 법을 만드는 게 아니고 구십이 년에 미국과 홍콩 사이에 미국 홍콩 정책법을 만드는데 그 내용 속에 인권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인권 내용과 관련돼서 또 역시 구십칠 년 중국의 홍콩이 반환된 뒤에도 미국은 홍콩에 대해서 무역과 금융에 대한 특혜를 인정해주면서 인권 조항도 지켜줄 것을 걸어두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도 홍콩에 상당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Yellow Umbrella, 노란 우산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유는 홍콩의 행정장관을 선출하는 방법이 말은 민주주의 선거라고 하지만 실제로 중국 공산당에서 자기들이 여기에 적임자라고 생각하는 후보를 몇 명을 미리 지명을 해서 그 사람들을 홍콩 시장으로 나서도록 합니다. 홍콩 행정장관으로 나서도록 합니다. 물론 홍콩의 경쟁자도 있습니다만 이것을 간선제로 해서 간접선거제로 해서 실질적으로 결국 중국 공산당들이 자기들이 지명해 놓은 사람이 되도록 하는 그런 식의 선거체제가 계속 운영되고 있었기 때문에 이천십사 년 직선제로 바꿔달라는 의미에서 홍콩 시민들이 들고 일어난 것이 노란 우산 혁명입니다. 이걸 보고 미국이 홍콩 인권을 지켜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홍콩 인권법이라는 가칭으로 이천십사 년 이 법을 다시 말하면 미국과 홍콩 행, 정책법을 바꿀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회기가 종료돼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홍콩의 시위가 본격적으로 단순하게 범죄인 송환법 그것만 폐기하라는 게 아니라 사실 그걸 발판으로 해서 홍콩 시민들이 정말 원하는 건 우리는 영국 밑에 있을 때가 훨씬 좋았어. 그때가 진정한 민주주의, 진정한 자유시장 경제를 누릴 때서 중국 밑에 와서 좋은 거 하나도 없다. 힘들다. 중국 공산당식으로 따라라 하는 거. 그리고 우리의 지도자를 물론 뭐 자치, 행정자치를 독립 자치권을 준다고 하지만 사람을 이 홍콩을 실질적으로 통치할 수 있는 사람을 중국 공산당이 거의 지명하다시피 하는 사람을 지명한 거죠. 지명한 사람을 선출되도록 하는 이 시스템에서는 홍콩 인권은 끊임없이 유린당하니까 결국 우리는 중국과 홍콩 사이에 오십 년 일단 제한적으로 어 오십 년 후에 다시 이 일국 양, 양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다시 말하면 중국과 홍콩이 한 나라이지만 자치권을 인정한다는 이름 하에 있는 이 체제를 계속 유지할 것인지 어떻게 할 것인지를 오십 년 후부터 막 구십칠 년 이후에 오십 년 후니까 이천사십칠 년까지, 이천사십칠 년까지가 아니라 이천사십칠 년에 검토하겠다는데 홍콩 싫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중국이 우리를 대하면은 언제든지 우리는 영국이나 미국 같은 나라들이 차라리 우리에게 손을 뻗어주, 손을 잡아줘서 그들과 함께 결탁하거나 그들과 한, 하나가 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재빠르게 읽은 미국에서 홍콩 미국 정책법 내용 속에 홍콩의 인권 상황을 평가해서 이걸 보고하고 이 보고에 따라서 대통령이 홍콩에게 베푸는 이 미국 홍콩 정책법에 근거하여 홍콩에게 베푸는 우대 정책을 정치 참 경제적인 우대 정책을 그대로 유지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검토하겠다라는 내용을 에? 강화하자는 게 홍콩 인권법입니다. 낸시 펠로시가 얘기를 했습니다. 펠로시가 미국이 경제적 이득 때문에 중국의 인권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면 세계 어디서도 미국은 도덕적 권위를 가질 수 없다. 이게 미국의 가치예요, 사실. 이걸 내걸고 지금 강력하게 아주 빠르게 법안을 처리할 생각입니다. 중국 북경에서의 저항은 어마어마합니다. 트럼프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특별한 입장을 안 보이고 있습니다. 왜? 트럼프는 계산을 또 해야 되니까요. 실질적으로 지금 홍콩, 미국 홍콩 정책법 속에 인권, 홍콩 인권을 강화해서, 인권 조항을 강화해서 인권을 보호해주지 않는 나라하고는 거래도 하지 말고 미국도 들어, 들어오지 말도록 하는 것이 미중 경제협상에 도움이 될 것인가? 또 그 파장에 의해서 자기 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홍콩을 먼저 건드리는 것이 트럼프의 지금 계산 속에 들어가 있는 대만이나 그 다음에 신장 위구르를 먼저 더 중요하고 더 큰데, 왜냐하면 중국을 흔드는 데 있어서는 홍콩보다는 대만 흔드는 게 훨씬 더 큰 임팩트가 있으니까, 신장 위구르를 흔드는 게 홍콩 흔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임팩트가 있으니까, 물론 홍콩은 무역 경제로서는 미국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지만 일단 중국을 쪼개기로 본다면은 대만을 잘라내는 건 어마어마한 중요한 일입니다. 신장 위구르를 잘라내는 것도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것보다 앞서게 그냥 홍콩 인권이라는 이 사항 때문에 홍콩 문제를 너무 크게 부각시킬 경우에 중국의 저항이 너무 커지면은 중국으로부터 대만을 점차적으로 떼어놓는 것, 중국으로부터 어, 중국 내에 있는 신장 위구르의 반중 감정이 일어나도록 탈레반과의 평화협정을 통해서 탈레반들이 신장 위구르에 있는 쿠르드족들과 친화관계를 맺도록 하는 거에 펑크가 나거나 문제가 생길까봐 트럼프는 신중합니다. 어느 걸 최우선 순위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 가장 임팩트가 클 것인가? 가장 가시적으로 현실적인 즉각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인가? 지금 결국 트럼프 머릿속에는 중국을 쪼개자는 겁니다. 중국을 여러 나라로 쪼개는 것이 전쟁 없이 중국을 패권 도전하지 못하도록 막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서 가장 먼저 국방수권법에, 미국의 국방수권법에 대만을 아주 중요한 아태 지역에 그리고 인도 태평양 지역에 있어서의 가장 중요한 국가로 자꾸 부상시키고, 그래서 대만에 대해서는 방위산업협력도 맺고 또 대만의 무기도 거침없이 팔고 중국이 난리를 치는데도 팔고, 그리고 대만과 항해 자유훈련도 같이 하고, 물론 인도, 베트남 이런 나라들, 인도, 일본, 뭐 뉴질랜드, 호주, 베트남 다 끼웁니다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신장 위구르는 쿠르드족이고 그들이 실질적으로 종교도 무슬림이니까 말은 중국의 땅 속에 있지만 중국이 아니에요. 문화도 그렇고 종교도 그렇고 종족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 신장 위구르에 대한 탄압이 너무 크니까 실제로 미국이 못마땅한 것뿐만 아니라 신장 위구르는 정말 독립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미국이 앞장서지 않아도 종족적으로 같은 이, 이 소위 터키 같은 국가들이 엄청난 거리 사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데도 터키가 들고 일어나서 중국에게 저항을 합니다. 그 쿠르드도 우리 형제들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가만 안 두겠다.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아프간처럼 바로 신장 위구르의 국경과 바로, 바로 접하고 있는 국가에 쿠르드 국, 국경과 바로 접하고 있는 아프간 내의 탈레반들이 미국과 손을 잡고 이 신장 위구르의 반중 감정을 일으키도록 해준다면 당장은 아니라도 점차적으로 중국으로부터 쪼개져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독립하겠다고 설치고 지금 홍콩처럼 시위를 하고 대만도 시위는 아니라도 뭐 점차적으로 더 친미 정책적으로 가고 미국과 많은 거래를 하고 중국이 원차이나 하는 데 대해서는 대만은 철저하게 지금 저항하고 있습니다. 특히 차이잉원 정부에서는, 정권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을 트럼프는 극대화해서 최대한 활용해서 중국 쪼개기를 통해서 중국의 패권 도전을 일단 방해하고 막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홍콩 인권법에 대해서 의회 내에서는 초당적으로 지금 합의를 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지금 어느 것을 우선순위로 주는 게 나을까? 대만, 신장 위구르, 홍콩. 홍콩이 나오면 또 누가 나오겠어요? 마카오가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불편하기 거지없는 거야. 이게 우, 우후죽순적으로 도미노식으로 이거 나오겠다. 아니라도 홍, 중국이란 나라가 오십다섯 개의 소수민족으로 된 것 중에서 큰 덩어리를 심한 대만, 신장 위구르, 티베트, 홍콩 이런 그 전부 독립해서 자치권을 주장하면서 쪼개질 가능성이 있는 나라들이니까, 자치국들이니까. 그러니까 이 홍콩 인권법을 통과시키겠다는 것은 사실은 미국이 나서서 중국의 패권에 대해서 정면 도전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재밌는 것은 미 의회에서 민주당과 공화당 사사건건 생각을 달리하고 있지만 중국 견제에 대해서는 생각이 딱 하나입니다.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방법에 대해서도 별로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는 트럼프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민주당에서 찬성하지 않지만 중국에 대해서는 트럼프의 방법에 대해서 반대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아주 적극적으로 끌고 가고 공화당의 간사, 공화당의 외교위원장까지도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목소리를 스틸웰 이 동아태 차관보가 그대로 전달하고 있는 게 좀 더 검토해야 될 법안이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 우선순위로 홍콩 인권법부터 밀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지금 탈레반과의 평화협정을 더 적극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추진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대만을 좀 더 푸시해가지고 미국 쪽으로 좀 더 가깝게 오도록 해야 될 것인가? 혹은 트럼프는 그것까지 생각하겠죠. 홍콩 인권법 이렇게 나오면은 이게 통과되고 나면은 미 의회에서는 북한 인권법도 반드시 또 들고 더 강화 들고 나올 겁니다. 이미 통과시켰지만 그러면 트럼프의 북한 대북 전략에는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 생각하니까 트럼프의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트럼프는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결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중국 쪼개기, 중국 흔들기 방법으로 이렇게 문화와 종교와 종족이 다른 중국 내의 국가들을 지금 다 땅굴 작전으로 들어가서 혹은 공중작전으로 들어가서 흔들고 있습니다. 공감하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공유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